김명순 씨 뇌출혈의 원인은 뇌동맥류다. 뇌동맥류는 혈관이 꽈리 모양으로 부푼 생김새를 하고 있다. 지속적인 혈류로 인해 부피가 커지면서 혈관벽이 얇아지고 얇아진 벽이 터지면서 뇌출혈로 이어지는 것이다.
일단 한번 출혈이 있고 한번 멈춘 상태. 이게 이제 우리가 수술의 목적이 일단은 뇌출혈을 재출혈 한번 터졌고 멈춰 있는 상태인데 이게 놔두면 또 터져버려요. 이제 그걸 막아야 줘요. 그래서 그걸 막는 수술이에요. 이 수술이 방금 수술이.
가장 일반적인 증상은 편마비다. 몸의 오른쪽이나 왼쪽, 한쪽 부분이 뻣뻣해지고 마비가 찾아온다. 얼굴의 느낌이 이상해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안면마비도 증상 중 하나다. 그리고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강력한 두통이 찾아오면 적극적으로 뇌출혈을 의심해봐야 한다.
뇌출혈 부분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통입니다. 두통. 그래서 이 두통은 본인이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두통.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이 가지고 있는 두통보다 최소 3배에서 5배 이상의 두통이 발생을 하면 빨리 응급실로 와라. 이렇게 외래에서 환자한테 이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자, 손을 올려보세요. 손을 올리고 입을 이 해보세요 했을 때 팔이 내려가고 입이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제 가족분들한테 꼭 그런 교육을 시키죠. 중요한 것은 이런 게 있을 때 빨리 의사에게 와라. 응급실로 와라. 이제 그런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